이 사람은 식물학자 로버트 브라운입니다. 이 사람은 꽃에서 꽃가루를 추출해서 이를 물에 뿌려 꽃가루의 움직임을 관찰하는 실험을 진행하였는데요. 물 위에서 꽃가루는 다음과 같은 무작위적 분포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무작위적 분포에 대해 로버트 브라운은 다음과 같은 의문을 품었는데, 바로 꽃가루는 분명히 살아있지 않을 텐데 어떻게 스스로 움직일 수 있지에 대한 의문을 품었습니다. 그래서 주변의 과학자들한테 물어본 결과 과학자들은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리게 되는데, 바로 물 온도차에 인한 대류로 꽃가루가 스스로 움직이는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100년 뒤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게 되는데요. 바로 액체 분자들의 충돌로 인해 꽃가루가 무작위로 움직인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분자의 존재성이 입증되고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노벨상을 받게 되죠. 이러한 브라운 운동 실험을 실제로 한번 봅시다. 다음과 같은 떡 모양의 흰색 물체들은 꽃가루인데요. 이런 꽃가루를 현미경으로 관찰하였을 때 다음과 같이 무작위적으로 분포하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이러한 브라운 운동의 원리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분자 간 충돌로 인해 생성되는 것인데, 이를 직관적으로 판단하기 위해서 하나의 시뮬레이션을 가져와 보았습니다. 다음과 같은 작은 흰색 입자는 물 분자이고 그 주변에 큰 거대 분자는 꽃가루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이때 온도가 높을 때는 분자의 운동이 활발해지고 온도가 낮을 때는 분자의 운동이 낮아서 브라운 운동이 저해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브라운 운동이 무엇인지 하고 그 발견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많이 불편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분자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브라운 운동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마음으로 와닿지 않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해 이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브라운 운동을 설명해준 모델로는 랜덤 워크라는 게 있습니다. 랜덤 워크란 하나의 점이 격자 위에서 무작위로 움직이는 모델을 의미합니다. 위 예시는 2차원의 경우의 랜덤 워크입니다. 랜덤 워크는 차원에 따라서 다른 성질들을 띱니다.
편의를 위해서 1차원 random walk, 즉 선 위에서 무작위적으로 이동하는 상황을 고려해 봅시다. 선 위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점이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은 단 두 가지뿐입니다. 오른쪽으로 한 칸 혹은 왼쪽으로 한 칸이죠. 그래서 좀 더 와닿기 위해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오른쪽으로 한 칸, 뒷면이 나오면 왼쪽으로 한 칸을 움직이는 게임으로 생각해 봅시다. 처음부터 어려운 걸 다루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차근차근히 해봅시다. 동전을 단 한 번 던졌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그건 쉽습니다. 오른쪽 한 칸을 움직인 경우의 수는 한 가지, 왼쪽 한 칸으로 움직이는 수는 한 가지가 있겠죠. 조금 더 어렵게 해봅시다. 동전을 두 번 던졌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똑같은 방식으로 일일이 세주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두 칸 움직인 경우의 수가 한 가지, 제자리에 있는 경우는 두 가지겠죠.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그 다음에 왼쪽으로 한 칸 움직인 경우 수가 다시 한 가지입니다. 세 번의 경우에도 똑같은 방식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분포를 보면 어디서 많이 본 규칙성이 느껴지지 않나요? 맞습니다. 이것은 바로 파스칼의 삼각형입니다. 각 행을 보시면, 즉 그 가로요. 그러면 동전을 그 특정 횟수만큼 던졌을 때 결과에 따른 경우의 수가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상황을 조금 더 극단적으로 확장해 봅시다. 우리는 지금 브라운 운동은 분자를 설명하기 위한 건데, 분자는 사실 한 번, 두 번, 세 번 이 정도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을 방향을 바꿉니다. 굉장히 여러 번 바꾼다는 소리죠. 즉 동전을 매우 많이 던져봐야 실제 상황이랑 비슷해집니다. 그때 시작 위치에 벗어난 정도의 분포를 그려보면 왼쪽과 같이 모자 모양을 띠게 되는데요. 이것을 정규 분포라고 합니다. 놀랍게도 브라운 운동에서도 똑같은 분포를 나타냅니다. 즉 random walk라는 엄청 간단한 모델도 브라운 운동을 어느 정도 잘 설명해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조금 더 브라운 운동이 와닿으신가요?
지금까지 브라운 운동과 그 원리, 그리고 그 속에 담겨진 수학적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브라운 운동은 비록 꽃가루의 운동을 관찰하는 데서 시작되었지만 굉장히 다양한 분야로 응용되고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로는 나노 기술이 있습니다. 나노 입자는 일반적인 입자보다 입자 크기가 작은 입자 크기가 100 나노미터 이하인 입자를 의미합니다. 일반적인 입자는 그 고유 운동에 대해서 브라운 운동의 영향을 무시할 수 있지만 나노 입자는 입자의 크기가 작기 때문에 브라운 운동에 의한 미세한 운동 또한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브라운 운동의 영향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에 따라 나노 입자를 다루는 나노 기술에 대한 연구는 일반적인 입자를 다루는 연구에 비해서 훨씬 더 난이도가 높았는데요. 최근 국내 기업에서 브라운 운동을 이용하여 나노 입자의 크기를 측정하는 기기를 발명하였다고 합니다. 나노 기기 입자의 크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매우 작아서 일반적인 방식으로 측정하기 어려운데, 브라운 운동을 하는 나노 입자에 레이저를 발사하여 이 레이저의 반사광의 세기를 측정해서 나노 입자의 크기와 농도 등을 측정하는 브라운 운동을 나노 기술에 응용한 사례가 있습니다. 또한 브라운 운동은 경제학에서도 응용되었는데요. 언뜻 보면 꽃가루의 운동과는 전혀 상관이 없을 것 같은 경제학에서 어떻게 브라운 운동이 응용된 것일까요? 경제학자 블랙과 숄즈는 블랙-숄즈 모델을 제시하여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습니다. 이 모델은 주식시장의 옵션 상품 가격을 예측하는 모델인데요. 이렇게 복잡한 방정식이 사실은 브라운 운동을 통해서 유도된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블랙-숄즈 모델의 핵심 아이디어는 주식의 흐름을 브라운 운동을 통해서 모델링한다는 것입니다. 랜덤 워크 모델을 통해서 꽃가루가 움직이는 것을 모식화하였듯이 주식 가격이 변동하는 것을 브라운 운동으로 모식화하는 것이죠. 블랙-숄즈 모델은 주식의 가격이 로그 정규분포를 따르고 주식의 수익률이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합니다. 즉, 주식의 가격이 무작위하게 변한다고 가정하는 것인데요. 이러한 가정을 기반으로 주식 가격의 변화를 브라운 운동을 통해서 모식화하는 아이디어를 적용합니다. 이때 블랙-숄즈 방정식은 옵션 상품의 가격을 계산합니다. 옵션 상품이란 어떠한 주식 또는 자산을 사고 팔 수 있는 권리 자체를 사고 파는 상품을 의미하는데요. 현대 경제의 핵심이 되고 있는 상품 중에 하나가 됩니다. 이러한 옵션 상품의 가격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주식이 예상되는 수익률을 계산해야 하는데요. 주식이 예상되는 수익률을 주식이 어떻게 가격이 바뀔지 브라운 운동을 통해서 계산하여 옵션 상품의 가격을 결정하게 됩니다. 블랙-숄즈 모델은 이 가정들을 바탕으로 블랙-숄즈 방정식을 세우고 이 방정식을 풉니다. 그런데 이때 블랙-숄즈 방정식의 형태가 일반적으로 열역학이나 브라운 운동에서 다루는 브라운 운동 방정식과 똑같기 때문에 이 해를 쉽게 구할 수 있고 이를 바탕으로 블랙-숄즈 모델을 세우게 됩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브라운 운동과 그 원리, 그리고 브라운 운동을 수학적으로 설명한 랜덤 워크, 그리고 브라운 운동의 나노 기술과 경제학에서의 응용을 알아보았습니다. 브라운 운동은 처음에는 물리학에 국한된 분야로 생각되었지만 이후에는 수학, 화학, 경제학, 생물학 등 굉장히 다양한 과학 분야에서 응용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현대 과학은 학문 사이 장벽이 허물어지고 다양한 학문이 유기적으로 상호작용하는 것이 그 특징입니다. 여러분도 어떠한 문제에 봉착했을 때 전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그 해결책을 찾을지도 모릅니다. 행복하세요.